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덕군 남정면 부경리의 바다 조망이 최고인 부경리 펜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항에서 가장 가까운 마을인 영덕군 남정면 부경리 대계공원 뒤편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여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펜션 단지에 위치하며 펜션 단지 중에서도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합니다. 펜션 타운에 위치하여 단지 내 편의시설인 수영장, 노래방, 스크린골프, 카페 등이 잘 갖춰져 있어 인기가 좋은 펜션타운입니다. 펜션의 내부를 보기 전에 본 매물의 상세 내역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783번 영덕군 남정면 부경리 대계공원 언덕 위의 펜션입니다. 대지 면적은 338제곱미터 102평이며 건평은 230제곱미터 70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일반적인 펜션은 단독주택을 농어촌 민박 허가를 득하여 운영하는 펜션이지만 본 매물은 숙박시설 허가가 나있는 펜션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입니다. 2020년 8월 7일 준공되어 신축급 펜션입니다. 본 펜션의 총 층수는 3층이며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미니 투룸 형식으로 객실 6개와 욕실이 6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없으나 주변의 주차 공간은 충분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 40%, 용적률 100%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영덕군 남정면 부경리 대계공원에 위치한 언덕 위의 바다영구조망 신축급 펜션으로 숙박시설 허가가 나있는 펜션으로 객실 6개이며 펜션 단지에 위치하여 노래방, 스크린골프, 카페, 야외 수영장 등 공동운영 부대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인기가 많은 펜션입니다. 매매 금액은 6억 8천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매물을 의뢰하시면 무료 촬영하여 다양한 매체를 통하여 빠른 매매를 약속드립니다. 지금부터 펜션의 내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338제곱미터 102평이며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 용적률 100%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가축 사육 제한 지역입니다. 철근 콘크리트조 3층 건물로 건축 면적은 230제곱미터 70평이며 객실은 전체 6개입니다. 2020년 8월 7일 준공되어 신축급이며 현재 영업 중입니다. 주차는 전용 주차 3대와 주변의 주차 공간은 충분합니다. 객실은 원룸형으로 거실 겸 방과 별도 주방, 욕실과 전면 베란다로 구성되며 베란다는 확 트인 바다 조망과 함께 바베큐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포항에서 30분 거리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고 5분 거리에 장사해수욕장과 화진해수욕장이 있고 주변에 볼거리가 많은 지역입니다. 주변에는 보경사 관광지구와 부경온천, 장사 상륙작전 기념관, 대계공원과 많은 체험거리가 풍부합니다. 동영상의 길이를 조정하기 위하여 1.2배속으로 편집하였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사와 난방은 LPG를 사용하며 펜션타운 전체 홈페이지 운영과 공동 마케팅, 각종 편의시설 공동 운영으로 내방객의 만족도가 높은 펜션입니다. 완전 확 트인 조망과 뒤쪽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산책로와 작은 쉼터가 마련되고 앞쪽에는 대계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계절별 각종 축제와 상주 영덕 고속도로 개통, 동해 중부선 철도 장사역이 개통되고 7번 국도에서 바로 진입되는 최상급 숙박시설입니다. 매매 금액은 6억 8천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매매하실 부동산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무료 촬영하여 다양한 매체를 통하여 빠른 매매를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